네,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, 김비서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제가 이제 비공식도 해보고 공식도 해봤는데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쓰지 않는 공룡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어, 이 공룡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이렇게 해양, 해양 생활을 할 때나 아니면 해적 생활을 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공룡입니다. 자원 같은 걸 굉장히 많이 잘 캐고요. 터렛한 총알 뺄 때도 나름 효용이 있습니다. 하지만 보통은 이제 자원 캐기를 목적으로 하는 공룡입니다. 제가 그러면 그 공룡을 소개해드리면서 그 공룡으로 어디서 자원을 캐면 좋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제가 그 공룡을 가지러 가는 거는 이제 사십에서 오십 라인 쪽에 있거든요. 한번 확인을 해보죠. 자, 여기 보면은 이제 오징어랑 각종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죠. 이쪽 부분에. 어, 제가 원하는 건 이 투소가 아니라 둔클입니다. 다들 생각보다 이 둔클을 많이 안 쓰시는데 둔클이 정말 웬만한 자원을 정말 잘 캐요. 특히 초보자들이 사용하기에 정말 좋거든요. 제가 그거를 이 영상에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특히 라그에서 해적 생활을 하실 때는 둔클 사용하시면 정말 좋습니다. 어, 저기 보이네요. 지금 둔클 레벨을 보면 오십오인데 한번 이, 어, 또 있네. 팔십오. 여기 보면 위치는 한 이 정도 되고요. 어, 여기서 이제 오, 투소도 있으니까 좀 조심해서 taming을 해도 되고, 아니면 다른 곳에서도 많이 taming이 되니까 거기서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친구의 단점으로 말할 것 같으면 속도가 느리겠죠. 아무래도 속도가 느린 게 가장 큰 단점인데 공격력도 나쁘지 않고요. 이 친구가 웬만한 자원은 다 잘 캡니다. 자, 돌 같은 경우도 돌과 부싯돌 굉장히 잘 캡니다. 지금 제가 일 배로 해놓은 걸로 알고 있는데 배율도 한 배거든요. 우선 공격력 같은 경우는 이건 굉장히 높은데 한 삼백 정도 돼요. 보통 한 삼백 정도로 이제 돌 같은 거 매우 잘 캐고요. 그리고 이제 비공식 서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친구들 있죠. 이제 이거 뭐였지? 암모나이트였나? 네, 이런 애들 보면은 이렇게 죽이면은 각종 뭐 다 잘 캐죠. 이게 단점이 이렇게 느리다는 단점이 있죠. 자, 이제 제가 요거를 이제 보여드려야 되는데 일단 얘를 넣고 우선 쓰고 제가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친구로 어디를 캐면 되냐? 얘가 진짜 철을 엄청 잘 캡니다. 철 있는 곳으로 가서 설명을 드릴게요. 우선 이 친구로 철을 캐려면 첫 번째 해저 철 스팟입니다. 여기죠. 자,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이번에 보여드릴 텐데 둔클이 얼마나 잘 캐냐 소환을 하고, 자, 이 친구로 이렇게 캐시면 됩니다. 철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. 보이시죠? 얘가 지금 뭘 하지도 않았는데 이 정도면 굉장히 많이 나오죠.
이렇게 캐시면 됩니다. 이쪽 라인은 지금 지도와 보시는 것 같이 이 정도 되고요. 지피에스로 설명을 드리자면 자, 한 육십육 점 칠에 십이 점 일 정도 되겠네요. 여기 이제 해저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안킬로랑 아르젠으로 캐실 때는 이제 누군가의 위협을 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죠. 근데 여기서 캐시게 되면 웬만하면 해저 쪽으로 공격을 잘 안 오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철도 많이 나오고요. 그리고 무게 같은 경우는 원래 상당히 무거운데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무게를 찍고요. 한 무게 삼천 정도면은 많이 들 수 있거든요. 하고 해적 생활이면은 위에 배를 둔 다음에 얘로 캔 다음에 해적선에다가 철을 옮기고 다시 캐는 그런 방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공격력을 올리게 되면 참고로 철은 더 많이 나오겠죠. 뭐 오일 같은 경우도 스팟을 발견하게 되면 여기 보이시죠? 오일 캐보겠습니다. 오일 잘 나오죠? 네, 오일도 이렇게 쉽게 캘 수 있습니다. 둔클이 이래서 좋습니다. 그리고 그 뒤에서 조금만 가시면 여기에 또 있거든요, 스팟이. 여기 위치는 바로 육십구 점 구에 십일 점 오인데 저기 보이시죠? 제가 방금 설명드렸던 이 위치, 여기서 철을 다 캐시고, 제가 지금 다 캤으니까 안 보이는데 쭉 있습니다. 아직 더 있죠? 이쪽으로 쭉 캔 다음에 저 끝까지 캡니다. 그리고 뒤로 오면은 이쪽에도 철이 있습니다. 해저에. 네, 여기 있죠? 철이 이렇게 쭉 있고 이쪽에도 보시면 철이 있습니다. 이 상태를 여기를 뱅글뱅글 돌으면서 이렇게 철이 있죠. 철 있고 방금 지피에스로 보시면 다시 칠십에 십일로 생각하시면 편하겠네요. 칠십에 십일 이 정도 됩니다. 그리고 다음 스팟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에 도착을 했는데요. 여기 위치는 이제 지도랑 지피에스 보시면 팔십일에 팔 점 오 이 정도 되겠네요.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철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렇게 사이사이에 철이 이렇게 붙어 있고요. 쭉 가다 보면 이렇게 철이 군데군데 계속 굉장히 많이 박혀 있습니다. 지금 만약에 이제 부족 생활이 소수 인원이면 예를 들어서 세 명이라고 치면 두 명은 안킬로와 아르젠을 가지고 이렇게 지상에서 철을 캐시고, 한 명은 둔클을 가-, 둔클과 해적선을 가지고 이렇게 철을 캔 다음 위로 올라가서 철을 다시 넣는 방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죠. 그리고 둔클이 크리스탈도 굉장히 잘 캡니다. 보통 크리스탈 캘 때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. 아우, 렉 걸려. 자, 이제 여기 블로베리죠. 그래서 조금만 더 갑니다. 십 라인 쪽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보이시나요? 크리스탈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 큰 것들은 못 캐고요. 이 큰 것들 옆에 보이시는 이런 거 있죠. 이런 걸로 둔클이 또 크리스탈을 엄청 잘 캡니다. 만능이에요, 만능.
크리스탈 많이 나오죠? 제일 중요한 자원들 정말 잘 캐요, 둔클이. 지금 자원 배율을 안 높인 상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나오는지 공식에서는 감이 잡히실 거라 생각이 들고, 비공식 같은 경우도 이제 에버가 있지 않는 이상 어, 둔클로 캐면은 굉장히 효율이 좋습니다. 뭐 비공식 같은 경우는 속도를 이렇게 올리면 되겠죠? 그러면은 정말 잘 캐기 때문에, 그리고 생각보다 사람들이 둔클로 많이 안 캡니다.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. 이렇게 처, 크리스탈, 큰 크리스탈들 주변 사이사이에 되게 자그마한 크리스탈들이 있는데요. 그 크리스탈을 캐면은 철이, 아니, 크리스탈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. 여기에 단점이 있다면 좀 위험한 애들이 많은데, 어, 예를 들어서 투소를 taming할 수 있다 하시면 투소를 가져오셔도 되고, 안 되겠다 싶으면 상어 같은 경우는 그냥 둔클이 때려잡거든요. 둔클이 그냥 때려잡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시고 오셔도 됩니다. 지피에스로 다시 한번 알려드리자면 맵은 이 정도 되고요. 십에 십칠, 십에 십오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. 이렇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쪽 부분에 지금의 젠이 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쪽 부분에 이제 빨간 보급도 가끔씩 나오기 때문에 생각나실 때 확인하고 하면 되겠죠. 크리스탈, 철, 돌, 부싯돌 이렇게 둔클이 굉장히 잘 캔다는 걸 설명을 드렸고, 마지막으로 이제 오일이 남았는데 오일은 이제 또 반대편에 있습니다. 이쪽 사막 라인 쪽 잘 따라가다 보고, 그리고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이쪽에 자 여기 같은 데도 오일이 조금씩 있죠. 자, 사막 밑에 보면은 이렇게 오일이 계속 나옵니다. 조금만 지나가도 오일 있고, 조금만 지나가도 오일 있고, 저쪽에도 있죠. 여기 같은 경우도 오일 천지. 이렇게 오일을 둔클을 또 여기서 꺼내서 탑승을 하고, 오일이 필요하다 싶으면 여기서 오일을 캐면 됩니다. 이렇게 잘 나오죠? 굉장히 잘 나옵니다. 이쪽이 진짜 오일 많아요. 이제 지피에스로 설명을 드리면 구십삼에 오십사 정도. 돌 같은 경우도 그냥 이렇게 캐다 보면은 심심할 때 이렇게 캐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혼자 캘 수도 있고 판정도 나쁘지 않아서 둔클이 굉장히 효율적이라는 거. 이렇게 캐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둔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. 어, 진짜 생각보다 정말 활용도가 높은 친구거든요, 둔클이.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은 뭐 안킬로랑 아르젠으로 계속 캐시겠지만 진짜 혼자 처음에 생활을 하실 때 둔클로 한번 캐보시는 걸 정말 추천드리겠습니다. 혼자든 이제 소수 부족이든 둔클이 정말 나쁘지 않습니다. 야생 기준으로 안킬로의 두 배 정도 캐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라그에서 사, 생활하시는 분들 정말 잘 생활하시고요. 최대한 숨어서 잘 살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. 그럼 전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. 저는 이제 앞으로 이런 영상이랑 제가, 제가 들어가 있는 부족에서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이런 영상들을 만들면서 계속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